자, 마음이란 무엇인가? 또 명상이란 무엇인가? 이런 거 한번 다시 봅시다. 뜨거운 태양 아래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생각을 하는 거죠. 아, 양산을 펼치고 있다 지금. 그렇게 백날 생각해 봐야 그 마음 안에는 그 양산을 결코 펼칠 수가 없어요. 어떤 사람이 태양 아래 눈 감고 서서 양산이 자기 머리 위에 있으니 이제 뜨겁지 않다고 생각해 봐야 그 뜨거움은 계속되죠. 자, 바깥에 햇빛이 심할 때 그저 일어서서 집 안으로 들어가면 되잖아요. 거기 서서 태양을 식힐 이유가 없습니다. 태양으로부터 물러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명상을 한다는 것은 노력을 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명상 속에 있다는 것은 마음을 바꾸려는 아무런 노력 없이 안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냥. 그 뙤약볕을 벗어나기만 하면 되잖아요. 명상은 그냥 물에 떠 있는 겁니다. 물에 빠져서 허우적대면은 점점 가라앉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은 물 위로 떠오릅니다. 나뭇잎을 보세요. 나뭇잎은 강물에 대항해서 싸우지 않죠. 그래서 강은 나뭇잎에 아무런 해를 끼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냥 떠 있을 뿐이에요. 그럼 그 강이 이제 바다로 가겠지요. 그게 바로 명상입니다. 떠 있는 기술, 저항하지 않는 기술, 이 내면의 흐름이 강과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죽음의 기술이라는 것은 물에 떠가는 기술이에요. 그러다 보면은 바다에 도달하겠죠. 그리고 이제 마음의 속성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이해를 해봐야 됩니다. 마음 자체가 평화롭지 못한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태풍이 일어나면은 바다가 평화롭지 못합니다. 근데 우리가 태풍을 평화롭지 못한 태풍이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까? 태풍이라는 것 자체가 평화롭지 못한 거죠. 자, 또 태풍이 잠잠해졌을 때 태풍이 평화로워졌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태풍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마음이라는 것은 혼란의 다른 이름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은 절대로 평화로워질 수 없어요. 마음 자체가 또 건강하지 못한 겁니다. 건강한 마음, 이거 있을 수가 없습니다. 마음 자체가 혼란이고 마음 자체가 질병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올바른 질문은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마음을 혼란으로부터 구할 수 있는가? 이렇게 물어서는 안 되겠죠. 마음 자체가 혼란인데 어떻게 마음을 혼란으로부터 구할 수 있겠습니까? 마음으로부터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는가? 이렇게 물어봐야 되겠죠. 어떻게 마음이 죽게 할 수 있는가? 어떻게 마음을 없앨 수 있는가? 어떻게 마음을 놓아버릴 수 있는가?
어떻게 마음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할 수 있는가? 자, 이렇게 물어봐야 되겠죠. 그거 간단한 겁니다. 마음과 헤어지면 되는 거예요. 조용히 걸어 나오면 돼요. 뙤약볕에 서서 양산을 쓰고 있다고 상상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그 상황을 벗어나서 집으로 들어가면 돼요. 마음으로부터 조용히 걸어 나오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명상이라는 거를 바르게 이해해야 됩니다. 명상은 마음의 평화를 가져오기 위한 방법이 아니에요. 명상은 마음으로부터 물러가기 위한 방법이라는 거, 혼란의 파도로부터 빠져나오기 위한, 돌아서기 위한 수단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명상 수행을 해야 할 것입니다.